네, 먼저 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저는 일단 경북 지역 지원을 했었고, 경북은 평가원의 지도한 지역이었습니다. 그리고 공부 횟수는 재수로 합격을 했었고요. 재수인데 본격적으로 공부를 한 건 1년 6개월 해서 초수 때 6개월을 공부했었고, 그다음에 재수 때는 올인 1년 이제 빡세게 공부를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학교는 사범대학 영어교육과를 졸업을 해서 했고, 일병행은 재수였어서 없었습니다. 그다음에 학부 때 잠깐 학원 강사로서 1년 정도 알바한 경험은 있었고요. 그다음에 점수는 경북 컷이 69여서 커플 10.33 해서 79.33 나왔고, 최종으로는 커플 7.43 정도 나왔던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 저의 1차 공부 방법을 말씀드리면, 저는 초수를 치고 나서 이제 재수를 준비하는 상황에서 이제 초수 때는 영교랑 1영만 공부를 했었어요. 그래서 영어학은 6개월 만에 제 생각에는 부족했다라고 생각을 했어서 이제 초수를 치고 나오자마자, 시험장에서 나오자마자 핸드폰 메모장에 적었던 것 같아요. 내가 어떤 점이 부족했는지 바로 그때 확 떠오르는 걸 핸드폰 메모장에 적었고, 그걸 바탕으로 재수 때 1년 전체 계획을 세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공부를 하다 보면 사실 방향을 잃기가 되게 쉽고 자기가 되게 하고 있는 게 맞나? 이런 생각이 많이 드는데, 그때마다 1월에 세워놨던 큰 계획을 보고, 아, 내가 미루고 있어도 절대 밀리면 안 되겠다. 그리고 나는 지금 하는 게 맞고 그 다음에 이걸 하면 되는구나 라는 것까지 알 수 있었던 것 같고요. 그 다음에 1차가 조금 높게 나왔는데 점수가 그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는 전략이 좋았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영어 교육학에서도 배우는데 학생들의 러닝 스타일을 알아야지 선생님으로서 학생들에게 맞는 교수를 할 수 있다고 배우는데, 그것을 저 자신에게 적용을 해야 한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전 약간 설명을 하면서 익혔을 때 더 지식이 잘 흡수가 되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서 전화 스터디를 많이 사용했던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과목별로 이제 설명을 드리면 먼저 일반 영어인데요. 일반 영어는 기출을 먼저 봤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결국에 풀어야 하는 문제는 기출 문제이기 때문에 초수 때 기출 문제로 선생님들이랑 이제 다른 선생님과 전화 스터디를 진행을 했었고, 기출이 끝나고 나서 초수 때 이제 다른 선생님과 전화 스터디를 했었는데 그 선생님께서 채팅 모의고사 7, 8월, 9, 11월 풀고 있는데 1형을 같이 풀고 같이 해석해보고 어떤 의미인지 얘기 좀 나눠보면 어떨까 하셔서 이제 그걸 쭉 했었는데 그걸 하면서 사고 확장이 굉장히 크게 됐었어요. 그래서 한 문장씩 line by line study도 했었고 단순한 해석을 해서 사실 영어 문제가 다 이해가 되면 좋겠지만 더 확장돼서 이게 무슨 말일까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 부분도 많기 때문에 그 부분도 얘기를 했었고, 그다음에 각 문단의 메인 아이디어, 그다음에 답의 근거, 왜 이게 답인지 얘기해보고 했었을 때 하다 보면 제 답이 맞을 경우에는 상대방에게 설명할 수 있지만 다른 사람이 답이 맞다면 그 이야기도 들을 수 있고, 또 예를 들어서 둘 다 틀렸다 그러면 이제 강사 선생님은 어떻게 생각하셨는지 하면 이제 사고가 세 가지로 확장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그 스터디가 가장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시험장 치고 나와서 조수 때, 개인적으로는 김수아쌤 1형 지문으로 공부했던 게 잘 맞았던 것 같아서 재수 때도 이제 7, 8월, 그다음에 9, 11월 모의고사를 들어야 되겠다라고 마음을 크게 먹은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일반 영어 할 때 영교랑 영어학도 마찬가지지만 rewriting을 아마 많이 하실 것 같아요. 근데 rewriting을 하다 보면 강사 선생님들 답안이나 또는 다른 합격자, 다른 잘 쓴 사람 답안을 보고 이렇게 썼구나 라고 이제 다시 rewriting을 해보는데 그때 사실 손으로 쓰게 되는 거라서 나중에 다시 한번 그 문제를 풀면 똑같이 또 틀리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손이 쓰는 걸 고치는 게 아니고 사고를 고쳐야지 제대로 된 rewriting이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rewriting을 할 때 내가 무조건 나는 다른 사람 답안 똑같이 베껴 써서 이렇게 썼으니까 잘하고 있는 걸 거야. 이거보다 다시 한번 풀어보시면 아마 똑같이 잘못되게 답을 쓰고 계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사고의 확장이 일어날 수 있도록 꼭 사고를 고쳐서 rewriting을 하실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영교인데요. 영교 이론 같은 경우에는 학부 때 도움을 많이 받았었어요. 그래서 사실 이론 강의를 안 듣고 바로 기출문제나 바로 넘어갈 수 있어서 만약에 학교를 다니시는 분들이라면 아직 원서 강의 이런 걸 교수님들이 많이 해주실 텐데 그걸 꼭 기회를 놓치지 말고 잘 잡고 질문 많이 하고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다음에 기출문제로 넘어가서는 기출문제 사실 영교 답을 적을 때 어느 부분을 적어야 하지? 서술에서 그게 가장 많이 이제 머리가 아프고 그럴 수 있을 텐데 저는 전략이 이 부분을 적었는데 정답 처리를 안 해줘? 이런 걸 가장 핵심으로 잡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적었으면 무조건 핵심이다 싶은 것까지 진짜 정확한 답의 근거를 찾아내야지 중언, 부언 더 길게 쓰다 보면 사실 다른 과목에 투자할 시간이 적어지기 때문에 꼭 포인트를 찝는 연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문제풀이로 넘어가서 7, 8월 모의고사, 그 다음에 이제 채팅 모의고사에서 7, 8월, 9, 11월을 들었었는데 하다 보면 이제 제 답안이 잘 적는 건가 싶었을 때 good을 받을 때도 있지만 채팅 강의에는 writing 세미나가 있기 때문에 거기 보면 excellent 받은 답안들을 올려주시는데 나는 good을 받았는데 이 사람들은 excellent를 받았구나 하고 이제 그 답안을 한 번 더 보게 되고 왜 내가 good을 받았지? 왜 어떤 정확한 부분을 더 적어야 되는 건지 그 핵심을 파악할 수 있는 연습이 되기 때문에 그것도 다른 사람의 사고를 획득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그걸 만약 이용하신다면 잘 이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영어학으로 넘어가서 영어학은 원서를 이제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원서 공부를 했을 때 이것도 전화 스터디로 활용을 했었어요. 그래서 제가 읽는 부분, 상대방이 읽는 부분 서로 설명해주기 하면 모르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공부를 하고 그 사람에게 설명을 해줘서 지식이 획득될 수 있는 것 같고요. 기출도 그렇게 전화 스터디를 했었고 그 다음에 문제풀이로 넘어가서 7, 8월, 9, 11월 모의고사로 또 설명을 했던 것 같아요. 이 문제를 난 이렇게 풀었다. 상대방은 어떻게 풀었는지, 그러면 왜 답을 이렇게 썼는지, 왜 틀렸는지, 그 다음에 이 문제는 어떤 개념을 활용한 건지 하면 다시 기본서를 돌아가서 답을 볼 수도 있고, 사실 반복되는 개념들은 정말 자주 나오기 때문에 그걸 자주자주 활용한다면 나중에는 자신이 외우려고 하지 않아도 나 이미 외우고 있네? 이런 상태가 되기 때문에 아마 많이 설명해보고 많이 반복하시는 연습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최진호 쌤은 그 영어학 모의고사 해설지를 주실 때 그 개념의 활용, 아, 문제에 활용된 개념을 되게 자세하게 설명을 주세요. 그래서 원서에서 가져와 주셔서 트리도 있고 설명도 길게 있어서 제일 이해가 안 가고 또는 나는 이 내용을 본 적이 없는데 이런 개념들도 분명 문제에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 개념들이 어떤 원서에서 어떤 개념으로 활용되었는지 읽고 넘어가면 아, 내가 새로운 개념이 나와도 문제를 읽고 풀 수 있는 능력을 길러야 되는구나를 느낄 수 있어서 그것도 읽고 실력을 늘릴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한 가지 하면 그 다음에 한 10월쯤에 이제 기출문제를 다시 풀었었어요. 그래서 기출문제를 2023년, 2022년 해서 아예 다른 사람한테 내 답안을 그대로 다 보내서 바꿔서 이제 피드백 주는 스터디를 했었는데 10월쯤이면 사실 문제의 모든 답안을 거의 다 외운 상태가 될 수 있는데 이게 그래서 필요 없지 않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시간 내에 풀고 다 적음으로써 내가 아, 이 정도 점수는 되어야지 합격을 할 수 있구나 라는 그런 거리가 보이기도 하고 자신감이 좀 획득되고 특히 영교나 일영에서 어떤 핀트가 내가 또 나갔지? 상대방이 생각하는 것과 뭐가 다르지? 또 체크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모의고사를 풀면서 사실 저는 되게 얻은 게 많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왜냐면 모의고사 풀면 writing 세미나에 제 답안이 올라갔을 때 뭔가 자신감이 올라가기도 했었고 또는 내 답안이 올라가지 않았을 때 상대방은 어떻게 잘 적었지? 다른 사람들은? 하면서 배우는 점도 있었고 그래서 그런 writing 세미나가 있어서 사실 저는 들었던 게 굉장히 컸기 때문에 이걸 잘 활용하신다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저의 2차 준비 방법을 말씀드리자면 일단 발표가 나기 전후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발표가 나기 전에는 사실 합격할지 모르는, 내가 어떻게 될지 모르는 미지수의 상태이기 때문에 많이 소홀하게 되기도 하는 것 같은데 일단 스터디를 꾸려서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스터디 4명이서 기출 수업 실현 같은 경우에는 기출 역순으로 4개년? 5개년 정도 했었는데 사실 그때는 틀이 전혀 없는 상태였어요. 왜냐면 저는 또 초수 때는 떨어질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2차 준비를 아예 하지 않았었어서 완전 처음이어서 2차 준비를 할 때 정말 후회했었어요. 아, 왜 내가 초수 때 준비를 하지 않았지? 싶을 정도로 정말 후회를 했었는데 만약에 경험이 전혀 없는 분들이다 라고 한다면 좋은 사례를 많이 보는 것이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유튜브에도 좋은 사례가 많고 또는 스터디하는 사람들 중에 정말 잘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헉, 저 사람은 어떻게 저렇게 잘하지? 하면서 자기 걸로 이제 가져오는 습관을 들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티처톡, 내가 그래도 조금이나마 유용하게 쓸 수 있는 티처톡이 있다면 정리를 해놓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면접은 합격할지 안 할지 모르는 상태였어서 그때는 굉장히 발표 전이어서 흐지부지하게 했던 것 같습니다. 그 후에 이제 1차 발표로 합격을 받고 나서는 학원에 올라와서 저는 했는데요. 같은 지역 선생님, 스터디원 한 명과 함께 스터디를 했었는데 수업 실연을 준비를 했을 때 먼저 스터디룸을 예약을 하고 그 전에 만나서 지도안을 작성을 했습니다. 지도안을 작성을 했을 때 가장 중점이 되는 부분은 지도안만 읽고도 이 사람들이 내가 어떤 수업을 할지 정확히 느낄 수 있는가가 드러나기 위해서 서로 지도안을 쓰고 바로 교환을 해서 서로 어떤 수업을 구현하려나 이렇게 봐주는 연습을 했었고요. 그 다음에 실연도 매번 녹화해서 다시 집에 가서 보는 습관을 가졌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최시원 선생님께서 피드백을 일주일에 한 번씩 주셨는데 사실 처음엔 틀이 전혀 안 잡혀 있었고 어떻게 해야 될지 전혀 모르는 상태였어서 되게 긴장된 상태로 했었는데 제가 그래서 웃지 않는 연습이 굉장히 웃지 않는 상태가 계속 이제 20분 내내 수업 실연 내내 지속되었는데 항상 계속 웃어야 된다라고 얘기해 주시고 제스처도 크게 해야 된다라는 피드백을 주셨어요. 그래서 웃어야 된다라는 피드백이 사실 저는 굉장히 효과가 컸던 것 같아요. 그래서 2주째, 3주째 피드백 받을 때, 그리고 실제로 시험장 갔을 때도 떨리는 그 상태에서 웃어야 되겠다, 웃어야 되겠다 이 생각을 머릿속으로 이제 계속 집어넣으면서 했기 때문에 그 효과가 가장 컸던 것 같고요. 그리고 채팀에서 이제 합격자 선생님의 오셔서도 피드백 해주셨는데 이렇게 여러 사람 앞에서 하다 보면 떨림이 이제 계속 생긴단 말이죠. 처음에 할 때 떨리고 또 새로운 사람 앞에서 할 때 떨리고 그리고 실제 가면 더 떨리기 때문에 실제로 갔을 때는 아, 이 떨림은 익숙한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대범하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피드백 받은 것도 정리해서 잘 보일 수 있도록 피드백 노트 만들어서 이제 공책에 적어서 계속 봤던 것 같고, 면접으로 넘어가자면 제가 면접에서 가장 부족했던 부분은 내용 공부도 있겠지만 키워드를 이제 확확 박아서 말하는 연습이었어요. 그래서 최시원 선생님께서 이제 서술형으로 너무 말을 한다라고 피드백을 주셔서 이제 그 면접관들이 이 사람이 어떤 키워드를 말하고 그에 대한 부연 설명을 했구나라는 걸 느낄 수 있도록 명사 키워드를 확확 박아서 말하는 연습을 시켜주셨었고요. 그 다음에 스터디 선생님과 연습을 했었을 때 가장 효과적이었던 건 하루에 구상형 1번 영어 문제만 계속 돌리거나 또는 하루에 즉답형 문제만 계속 돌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된다면 영어는 사실 모국어가 아니기 때문에 한국인으로서 말하는 게 힘들 수 있는데 영어만 계속 하루 종일 연습하다 보면 실력이 확 늘고 즉답형도 이제 그 순간 그 자리에서 말할 수 있는 연습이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는 면접 후에 하루 이제 끝나고 나서 집에 가서는 면접 키워드 정리하고 영어로 번역한 것도 입으로 계속 줄줄줄줄 외우면서 듣는 사람이 내가 영어를 말할 때 최대한 거슬리지 않도록 어쩔 수 없이 불편하긴 하겠지만 최대한 이해할 수 있게끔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 네, 저의 최종 합격 비결이라고 하기에는 부끄럽지만 그런 것들이 있다면 얘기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아까 초반에 얘기한 것처럼 저는 전화 스터디를 활용한 게 가장 컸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사실 유튜브나 또는 공스타그램 이렇게 보면 14시간씩 공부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저는 사실 그 정도까지는 못한다라는 것을 체력적으로도 알고 심리적으로도 안 된다는 걸 알았기 때문에 10시간 내에 가장 효과적으로 최대한의 효율을 낼 수 있는 방법을 전화 스터디로 삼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전화 스터디가 아니고도 다른 것도 이제 더 많은 좋은 스터디나 좋은 자기관리 방법이 있기 때문에 각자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전 주변에 합격한 사람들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그런 합격한 사람들을 보면 나는 떨어졌는데 저 사람은 붙었다. 너무 부럽다. 이런 감정이 생기는데 그 감정을 오히려 이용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나도 꼭 내년에 저렇게 되어야지 라는 긍정적인 자극제로 삼는다면 더 좋은 양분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다음에 멘탈 관리 부분에서는 모고에서의 멘탈 관리가 조금 힘들었어요. 왜냐면 모고는 매주 내 성적이 나오고 내 등수나 내 백분율이 나오는데 계속 일정하면 당연히 좋겠지만 정말 들쭉날쭉 그 자체였기 때문에 이 상황 속에서 일희일비하지 않는 건 불가능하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그랬는데 일희일비하지 마세요라고 말한다면 거짓말인 것 같고 일희일비해도 좋을 것 같아요. 좋은데 오히려 기뻐할 땐 더 좋아하고 이 점수, 이 등수를 유지하기 위해서 내가 다음 주엔 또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렇게 잘 끌고 나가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약간 대범한 마음을 가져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2차 시험 치기 전날 굉장히 떨려서 약간 자기 전에 막 심장 소리가 귀에 들리고 이 정도로 잠을 못 자려고 했었는데 드는 생각이 헉, 내일 시험장에 가서 또 이렇게 떨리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도 있었지만 두 번째로 드는 생각은 내가 이 시험 때문에 잠을 못 자고 이러고 있어야 된다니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냥 오히려 편안하게 마음 먹고 잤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히려 2차 시험장 가서도 안 떨리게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범한 멘탈이라고 한다면 그런 걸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예비 내년에 곧 또 교사가 되실 분들을 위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저도 평소에 사실 저는 시험에 대한 꿈도 전혀 안 꾸고 시험 때문에 눈물도 흘려본 적이 전혀 없는 사람인데 이번에 시험으로 인해서 막 꿈도 꾸고 눈물도 흘리고 막 이랬는데 그만큼 멘탈이 강한 사람도 어쩔 수 없이 부서지게 되는 약간 긴 전쟁 같은 시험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내가 멘탈이 이렇게 강한 사람인데 나는 왜 이렇게 약해졌지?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오히려 그게 당연한 시험인 것 같아요. 그럴수록 오히려 전략을 잘 짜서 짧은 시간 내에 최대한의 효율을 낼 수 있으면 가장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은 합격 수기를 막 보다 보면, 합격 영상이나 보다 보면 저도 했는데 분명 이 글을 읽고 계신 여러분들도 할 수 있다라는 말을 제가 작년에 읽었었는데 해당되지 않는 말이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진짜 이렇게 합격을 하고 나니까 누구든 이 글을이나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모두 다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말을 진짜 진심으로 받아들이고 꼭 교단에서 같이 배웠으면 좋겠습니다.